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날, 웃음 가득한 날이시길 바라보면서 오늘의 운세 어김없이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all is connect, 모든 게 연결돼 있다 나왔죠. 그렇죠. 연결돼 있죠. 가족끼리도 연결돼 있고, 조상, 뭐 친척, 이모, 뭐 삼촌, 고모 다 연결돼 있죠. 직장 생활에서도 연결돼 있죠. 예를 들어 내 직장 여기 다닌다 해서 규모가 적을 것 같지만 다 뭐 선후배, 뭐 거래처 이런 게 연결돼 있고, 사업에서도 혼자 할 수는 없고 정보라든가 다 연결돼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누구를 만난다지만 좁아요. 거쳐가서 다 연결돼 있지 않을까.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모든 게 연결돼 있으니까 하나하나 다 소중히 여기고 대인관계라든가 이런 거 잘해가면, 잘해놓으면 언젠가는 거기 나도 알아, 뭐 거기 그 사람 뭐 좋아, 성실해, 막 이런 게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꽃이 가득한 하우스죠. 그죠? 보면은 나무, 이 장미꽃 잎이 사람들보다 굉장히 크잖아요. 가족끼리도 이렇게 꽃 한 송이를 집에 꽂아놓으면 어떨까. 장미꽃, 꽃이 가득한 하우스로 나와서 직장 생활에서도 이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하루 전에 오늘의 운세를 올리거든요. 출근할 때 꽃 한 송이를 부서에 사다 주고 다 꽂아서 분위기를 화사하게 하면 어떨까. 사업운에서도 꽃이 나와서 꽃은 정말 다 좋아하잖아요. 남녀노소 이제 꽃이 오래가지 않은 게 좀 서운하지만 장미꽃처럼 화사한 날, 연애운에서는 또 꽃 한 송이 선물해보면 어떨까요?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꽃이 가득한 집이 나와서 꽃이 집에 꽃이 오늘 강력하게 나와서 꽃 한 송이 뭐 비싸지 않는 거라도 기분 전환, 나의 힐링을 위해서 뭐 집에다 꽂아보든가 사무실이나 뭐 선물한다거나 이러면 어떨까요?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시크릿, 비밀이 나왔죠. 비밀. 이 소녀가 열쇠를 쥐고 있고 달에 이제 키가 있죠. 가족끼리도 어떤 비밀이 있을까요? 다 말 못할 비밀이 있죠. 가족만의 나의 치부는 가족이 또 다 끌어안고 돌봐줄 수 있고, 직장 생활에서도 비밀이 나와서 내 직장의 어떤 직장에서도 나의 뭐 사생활 같은 거는 너무 아무리 친해도 감출 건 감추고 공적인 일만 하면 어떨까요? 이제 사업에서도 비밀이 나왔는데 어떤 감사가 와도 이제 안 털릴 정도로 뭐 그런 공정한 사업을 하면 안 될까? 어쨌든 시크릿 비밀이 나왔네요. 연애운에서는 우리 서로 비밀스러운 데이트를 할까요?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비밀이 나와서 비밀은 비밀이 없다고 하잖아요. 비밀은 혼자만 간직할 수 있는 비밀은 혼자만 알고 아무리 친한 사람한테, 친한 친구나 동료한테 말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봐드릴게요. 왜냐하면 항상 사람은 좋을 수 없어요. 언젠가는 그 비밀 가지고 나의 약점이 될 수도 있고 나의 행복이 질투도 되지 않을까요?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Under my umbrella. 앵무새한테 이렇게 우산을 받치고 있죠. 앵무새가 이제 조그만 하잖아요. 근데 여기에선 거대하게 사람이 올라가서 앵무새랑 같이 윤린하는 거죠. 우산을 받쳐주고 나도 비를 안 맞고, 가족끼리도 사소한 거에 이제 서로 도움을 주고 받아라. 직장 생활에서도 서로 도와주세요. 그 밑에 동료, 밑에 그 부하 직원이 뭐 저기에도 언제는 모르죠. 내가 이렇게 그 동료한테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어떤 아이디어, 기발한 아이디어 받을 수도 있고, 사업에서도 이렇게 앵무새가 나를 앵무새를 내가 타고 올라갈 정도로 앵무새가 더 강한 존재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가는 걸로. 연애운에서도 이렇게 앵무새랑 이렇게 더불어서 같이 있는 비 안 맞고 일단은 소나기는 피해봐야 되겠죠. 토끼띠 오늘 운세에서 Under my umbrella. 그래서 이제 같이 우산을 앵무새하고 인닌하는 하루 봐드릴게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선 꽃에 요정이 나왔죠. 꽃에 가족끼리도 이런 순수한 애기가 나왔잖아요. 오늘은 정말 순수해 보면 어떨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새로 내 힘은 약하지만 정말 순수하게 모르면 모른다. 뭐 나중에 입사한 직원한테도 모르는 건 솔직히 모른다 이렇게 애기처럼 순수해야겠죠. 사업운에서도 너무 막 무리하게 하지 말고 정말 초심으로 가는 하루. 연애운에서도 이렇게 꽃에 의지해가지고 소녀 얼마나 귀여워요. 이런 하루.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꽃의 요정처럼 순수하고 초심으로 모르면 모른다. 너무 뭐 이런 그 아는 척 같은 거 안 하고 이렇게 순수한 하루로 오늘 가보시면 어떨까요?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선 여왕 꽃이 나왔죠. 퀸벌, 여왕벌, 여왕벌이 나왔죠. 여왕벌. 가족끼리도 여왕벌은 여왕벌이잖아요. 내가 이제 가족을 가장일 수도 있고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오늘 큰 힘을 발휘하지 않을까. 일개미들을 시켜가지고 어떤 소득을 내지 않을까. 그죠? 사업에서도 어떤 그 작은 거에 꿀벌이 계속 티꿀모아 태산이잖아요. 티꿀모아 태산처럼 오늘 사업운도 좋을 수 있죠. 연애운에서도 여왕벌이 나와서 여왕벌처럼 내가 리드할 수도 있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왕벌이 나와서 여왕벌처럼 힘차게 수확과 소득과 결실 있는 날이시길 바라볼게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이제 신사한테 여자가 유혹하는 게 나왔죠. 가족끼리도 너무 자녀가 막 용돈 달라 유혹하면 안 넘어갈 수 없죠. 예를 들어 이제 직장 생활에서도 이 유혹에 넘어갈 수 있어요. 유혹도 잘 보고 내가 그 업무를 가르쳐주고 내가 어떤 사인을 해주고 이런 걸 안 나가는 걸 안전장치가 되는 것만 넘어가야겠죠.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고객이라든가 이런 거 대표님 모르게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남자는 뻣뻣해 보이고 여자는 굉장히 꽃도 들이밀고 열정적으로 저기 하죠. 이제 중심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유혹에 달콤한 유혹도 있겠지만 공정한 판단을 해서 유혹에 내가 같이 동조해야 되는지 유혹을 뿌리쳐야 될지 봐드릴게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Waving Flowers가 나왔죠. 꽃 하나하나 가지고 이제 작품을 만드는 거죠. 가족끼리도 하나하나 이 꽃으로 작품을 만들기까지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떤 정성을 들여야 되겠죠. 직장 생활에서도 열심히 초심 근무 절대 지각하지 말고 하나하나 한 올 한 올 정성, 업무도 배우고 공부도 하면서 자기 개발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 사업에서도 다 내 시작, 다 구멍가게부터 하잖아요. 대기업들도 구멍가게부터 시작했으니까 처음부터 대기업이 뭐 창출되겠어요. 그러는 것처럼 꽃의 작품을 만드는 것처럼 초심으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나의 사업을 쓰다듬고 보완할 건 보완하고, 연애운에서도 꽃의 작품을 만드는 것처럼 웨이빙 이렇게 하는 것처럼 정말 소중히 다루는 것처럼 꽃으로도 때리지 말아라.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꽃으로 아름답게 수놓기 위해서는 굉장히 오늘 정성과 그 인내심, 집념을 해보면 어떨까요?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Sleeping Beautiful Dream, 꿈꾸는 나의 집이 나왔죠. 이 소녀가 꿈꾸는 집을 그리죠. 자, 볼게요. 가족끼리도 지금 집값이 너무 벼락처럼 올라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연세 있는 분들은 괜찮지만 앞으로 자녀들을 어떡할까 이런 게 노심초사잖아요. 직장운에서도 꿈꾸는 나의 집이니까 내가 어떻게 승진할까, 지금 어떻게 다른 걸로 갈아타 볼까, 뭐 라이센스도 공부해 볼까, 이런 계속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되겠죠. 사업에서도 이제 꿈꾸는 아름다운 꿈을 꾸잖아요. 나의 사업도 다 마찬가지죠. 잘 되고 뭐 지점도 내고 막 이렇게 하면 좋겠죠. 연애운에서도 정말 이제 결혼을 앞둔 사람은 요즘 집값이 너무 올라서 이런 걸 가지고 고민할 수도 있지 않을까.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꿈꾸는 나의 집 이런 거를 정말 꿈처럼 이루어지고 꿈을 키우면 되니까 이제 한 단계 밟아가는 걸로 포기하시면 안 돼요. 꿈은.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로즈 가든이 나왔죠. 가든. 자, 장미가 꽃 중에 제일 아름답죠. 근데 가시가 있으니까 가시를 조심해야 되겠죠. 가족끼리도 장미가 나와서 가족의 어떤 가시가 나올 걸 조심하고, 직장 생활에서도 마냥 이제 항상 긴장을 하면서 어디에서 가시가 나와서 나를 찌를지 이걸 조심해야 되겠죠. 사업도 장미는 다 아름다운 꽃이고 다 장미의 유혹이 약하잖아요. 근데 어디에 허점, 가시, 나의 사업을 가시에 드러날까 찔릴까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죠. 연애운에서도 유혹에 뭐 비주얼에 막 이런 거만 넘어가지 말고 어떤 가시 조심하고 이런 거 살펴봐야 되겠죠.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장미 가든이 나와서 장미에 정말 나의 장미에 이제 나의 정원에 장미꽃이 만발하면 굉장히 행복하고 아름답겠죠. 이제 목걸이도 지네 같은 벌레가 있고 또 나비까지 놀러 왔잖아요. 행복한 나의 정원이시길 정원을 가꿔보세요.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도 보면은 레드 가든이 나왔죠. 가든. 다 외국에는 다 저택들이 크니까 다 이거 타로 카드가 외국에서 온 거잖아요.
다 정원, 저택이 넓으니까 정원도 많죠. 나의 정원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다. 레드 가든 앵무새하고 가족끼리도 너무 열정이 있을 수 있어요. 직장 생활에서도 너무 열정을 내서 나의 성과를 낼까요? 사업에서도 열정이 있어야 수익이 있겠죠. 연애운에서도 굉장히 열정을 내는 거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열정적인 레드 가든이 나와서 정말 내 정원, 그러니까 오늘의 편안하고 정원은 굉장히 훌륭하잖아요. 다 가꿔놓고 조경해놓고 하면 얼마나 멋있어요. 오늘은 나의 정원을 꿈꾸면서 편안하고 힐링하면서 이런 뭐 미래 희망이야 이런 희망으로도 한번 오늘은 힐링해보는 걸로. 레드 정원, 얼마나 이 정원에 앵무새도 있고 정말 정원에 열정이 있잖아요. 오늘 열정처럼 나의 가슴에 정원을 한번 심어보시고 꽃을 심어보고 꽃을 피워보면 어떨까요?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transformation, 변형이 나왔죠. 변형. 가족끼리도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애벌레가 이제 나비로 이제 환생한 거죠. 내가 애벌레일 때는 이렇게 멋있고 아름다운 나비로 환생할 줄 몰랐죠. 가족끼리도 어떤 새로운 이제 서프라이즈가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뭐 그 직장에 아르바이트를 갔다가 정직원이 돼서 어느 정도 한 단계씩 이렇게 승진도 밟아가고 몰랐겠죠. 사업에서도 밑바닥부터 해가지고 포장마차 노포로 해가지고 이렇게 성공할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이렇게 우리가 정말 이렇게까지 성숙한 연애를 하고 이 다음에 미래를 꿈꿀 줄 몰랐다. 예를 들어 돼지띠 오늘 운세에서 나비로 환생했잖아요. 변형했기 때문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 정말 훌륭하고 멋진 나를 한번 쓰담쓰담 해줘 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 구독자님 항상 달달한 하루, 좋은 날, 웃음 가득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